가수 박서준이 여동생의 추천으로 받은 고급 휴식 시술에 충격적인 반응을 보인 이유가 밝혀졌다. 서울 강남의 한 프라이빗 케어 센터. 새벽 한 시를 막 넘긴 시간. 유리문 너머로 비치는 복도 조명이 물에 젖은 듯 흐릿하게 번졌다. 간판도 없는 건물 칠 층. 출입문은 지문 인증으로만 열렸다. 그리고 그 문이 열리는 순간 국민 힐링 보컬로 불리던 가수 박서준, 가명, 위 표정이 마치 무대 위에서 마이크를 놓쳐버린 사람처럼 단번에 굳어졌다. 지금 이게 휴식이라고요? 관계자에 따르면 박서준은 여동생, 가명, 이 요즘 너무 지쳐 보여. 딱 한 번만 받아봐 라며 강력 추천한 이른바 고급 휴식 시술을 받으러 왔다. 유명 인플루언서와 씨이오들 사이에서 입소문을 탔다고 알려진 프로그램. 휴식을 표방하지만 예약금만 수백만 원, 철저한 비밀 유지 계약서가 기본이며 센터 내부 사진 촬영은 절대 금지다. 그런데 박서준이 시술실 문 앞에서 멈춰선 이유는 단순한 긴장감이 아니었다. 그는 문 손잡이를 잡은 채 한동안 숨을 들이마시지 못했고 목울대가 크게 한번 꿀렁였다. 눈동자는 오른쪽 벽면의 작은 표지판에 꽂혀 있었다. 표지판에는 단 세 글자 무음실이 적혀 있었다. 무음실, 말 그대로 소리가 사라지는 방. 방음은 기본, 바닥은 부드러운 패드로 덮여 있고 천장에는 별빛처럼 미세한 조명이 박혀 있다. 안내 직원은 익숙한 목소리로 설명했다. 외부 자극을 차단하고 신경계를 안정화하는 프로그램이에요. 사십오 분만 버티, 아니, 누리시면 됩니다. 그 순간 박서준의 눈썹이 아주 미세하게 떨렸다. 버티라는 단어가 그의 귀를 찌른 것처럼 보였다는 증언도 나왔다. 결국 그는 들어갔다. 문이 닫히자 센터 특유의 향, 우디한 오일 냄새, 가 코를 막았다. 동시에 시계 초침 소리조차 사라졌다. 그 정적은 고요가 아니라 압력이었다. 물속으로 잠수할 때 귀가 눌리는 것처럼 침묵이 귀 안쪽을 밀어붙였다. 그리고 삼 분 후, 열어주세요. 지금 당장. 박서준이 문을 두드리기 시작했다. 처음엔 손끝으로, 곧 주먹으로. 직원이 황급히 문을 열자 그는 한 발자국도 나오지 못하고 문틀을 붙잡은 채 고개를 숙였다. 어깨가 크게 들썩였다. 땀이 아니라 식은 공포가 옷깃을 타고 내려가는 모습이었다. 한 관계자는 숨을 쉬는데도 숨이 안 쉬어지는 것처럼 보였다. 고 말했다.
이게 끝이 아니었다. 더 충격적인 장면은 그 다음에 벌어졌다. 박서준이 복도 쪽으로 비틀거리듯 나오려는 순간 여동생이 준비해온 작은 상자를 내밀었다. 검은 벨벳 상자, 마치 반지 케이스 같은 크기였다. 여동생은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오빠, 이거 무음실 들어가기 전에 꼭 보라고 했잖아. 박서준은 상자를 보는 순간 얼굴에서 핏기가 빠졌다. 상자 안에는 반짝이는 액세서리도 고급 아로마도 없었다. 대신 낡은 카세트 테이프 한 개와 손글씨 메모가 들어있었다. 메모에는 단 한 문장. 조용해지면 그때서야 들리는 게 있어. 그 문장을 읽는 순간 박서준은 한동안 움직이지 않았다. 주변 공기가 얼어붙은 듯했다. 센터 직원조차 시선을 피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 그가 휴식 시술에 충격적으로 반응한 진짜 이유가 드러나기 시작했다. 관계자들이 전한 바에 따르면 박서준은 데뷔 전부터 소리에 대한 독특한 예민함을 가지고 있었다. 무대 위에서 환호가 터지는 순간 오히려 마음이 편해지고 공연이 끝나 조용한 대기실에 혼자 남으면 불안해진다는 이야기. 사람들은 그걸 무대 체질이라며 웃어넘겼다. 하지만 여동생은 달랐다. 그녀는 오빠가 밤마다 티비를 켜놓고 잠드는 이유, 샤워할 때도 음악을 틀어놓는 이유를 알고 있었다. 그 이유는 한때 가족이 겪었던 아주 오래된 사건과 연결돼 있었다. 박서준이 열여섯이던 해 집안에 큰일이 있었고 그날 이후 그는 완전한 정적만 되면 몸이 먼저 반응했다. 심장이 빨라지고 손끝이 차가워지고 머릿속엔 설명할 수 없는 이미지가 번개처럼 스쳤다. 흰 형광등, 닫힌 문, 그리고 어딘가에서 끊겨버린 목소리. 여동생이 준비한 카세트 테이프는 바로 그 시절 가족이 숨기듯 보관하던 물건이었다. 박서준은 지금까지 그 테이프를 한 번도 재생해 본 적이 없었다. 아니, 재생할 용기가 없었다. 여동생은 말했다. 오빠가 자꾸 소리로 도망치는 것 같아서 이번엔 도망치지 말고 진짜 휴식을 했으면 좋겠어. 여기서 반전이 하나 더 있었다. 고급 휴식 시술의 무음실은 단순한 릴렉스 장치가 아니었다. 센터 측이 극비로 운영하는 맞춤형 프로그램에는 고객의 불안 반응을 기반으로 호흡과 심박을 조절하는 유도 세션이 포함돼 있었다. 말하자면 마음이 가장 싫어하는 자극을 마주하게 해 신경계를 재학습시키는 방식. 그래서 직원이 무심코 내뱉은 버티다가 사실상 프로그램의 본질을 드러내는 단어였다는 것이다.
박서준은 다시 무음실 앞에 섰다. 이번엔 문을 열기 전 여동생이 건넨 테이프를 손에 쥐었다. 손바닥이 젖어 있었다. 그는 낮게 중얼거렸다. 이걸 여기서 들으라고? 여동생은 고개를 끄덕였다. 조용할 때 아니면 오빠는 절대 못 들을 테니까. 문이 닫히고 다시 정적. 이번엔 박서준이 벽에 등을 붙이고 천천히 앉았다. 숨을 길게 내쉬었다. 테이프를 재생할 수 있는 작은 플레이어가 프로그램에 포함돼 있었다는 사실에 그는 잠깐 멈칫했지만 더 이상 놀라지 않았다. 마치 모든 것이 오래전부터 짜여 있었던 것처럼. 딸깍. 재생 버튼이 눌리는 소리만이 방안을 갈랐다. 처음엔 잡음뿐이었다. 지지직, 먼지 낀 시간의 소리. 그런데 그 잡음 사이로 아주 희미한 목소리가 올라왔다. 누군가 울먹이며 말하는 목소리. 그리고 다음 순간 박서준의 눈이 크게 흔들렸다. 그 목소리는 낯설지 않았다. 너무 익숙해서 오히려 인정하기 싫었던 목소리였다. 그는 두 손으로 귀를 막았다. 하지만 무음실에서 도망칠 소리는 어디에도 없었다. 정적은 그에게 잔인할 만큼 선명한 거울이 됐다. 숨이 가빠지다가 갑자기 뚝 끊겼다. 그리고 사람들이 충격적인 반응이라고 부른 장면, 박서준이 울음을 터뜨린 건 바로 그때였다. 소리 없는 방에서 소리 없는 울음, 눈물만 뜨겁게 흘렀다. 사십오 분이 지나 문이 열렸을 때 그는 천천히 일어섰다. 얼굴은 붉었고 눈은 부어 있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어깨는 이전보다 내려가 있었다. 그는 여동생을 보자마자 짧게 말했다. 고맙다. 여동생은 그 한마디에 입술을 깨물었다. 미안해. 강제로 밀어붙여서. 박서준은 고개를 저었다. 아니, 이제야 멈출 수 있을 것 같다. 이 사건이 외부에 알려지며 팬들은 충격에 빠졌다. 휴식시술이라는 말 뒤에 숨은 정적의 공포, 그리고 가족만 알던 테이프의 존재. 하지만 관계자들은 강조했다. 이건 누군가를 무너뜨리기 위한 폭로가 아니라 도망치던 사람을 다시 살려낸 방식에 가까웠다. 고. 그리고 마지막 반전. 박서준이 센터를 나서기 직전 여동생에게 조용히 한마디를 더 했다는 증언이 나왔다. 다음 곡 제목 정했어. 무음실. 무대 위에서 가장 큰 환호를 받던 가수가 가장 무서워하던 침묵의 이름을 노래 제목으로 삼는 순간, 그것이야말로 오늘 새벽 강남의 무간판 센터에서 벌어진 진짜 충격이었다.